Sorry.
오늘 여기 다들 왜 모인지 아시나요 혹시?
크리스마스 특집 촬영한다고?
그럼 크리스마스 하면 딱 생각나는 거라도 혹시 있을까요? 뭐가 딱 생각나요?
Jingle bell, jingle bell.
징글징글하네요.
어. <laughs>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루돌프?
루돌프?
아, 루돌프.
브리는 혹시?
머라이어 캐리.
머라이어 캐리.
นึกถึงของขวัญ
브리는 크리스마스에 항상 뭐 했어?
Open gifts with my family and eat lunch with my cousins and
내 가족들이 없잖아 지금.
우리랑 보내겠네.
우리랑 먹어야겠다, 밥. 우리랑 같이 먹어야겠다.
You are my family. You are my family.
오.
Thank you.
우리 브리.
아줌마 아줌마 온다. 아줌마라고 해줘요.
Like grandma?
Yeah, like grandma.
그래. 갑시다 이제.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겨울 노래 캐롤이랑 겨울 노래 맞히기 게임을 할 건데 촘푸가 듣고 불러주면 나머지 네 분이 맞추는 거예요.
어머나 세상에.
한국 노래겠네요.
다양하게.
보통 거의 그러겠지.
그럼 우리 다 같이 팀플인 거죠?
아니요, 개인 플레이로 해서 맞히시는 분은 바로 퇴근.
아. 아!
맞히시, 맞히시는 분은
아! 오케이! 갑자기 음역이. 아, 나 얼른 가야 돼.
나는 퇴근 못하겠다.
이게 이제
나도 나도 너랑 나랑 여기 끝까지 앉아 있겠다.
맞출 때는 그 저희가 손을 들고 구호를 불러주시면 되는데 구호는 아까 말해주신 크리스마스 하면 생각나는 걸로.
나 뭐였지?
나 산타 할아버지.
나 루돌프였나?
나 기억 안 나는데.
Jingle bell.
네.
어, Jingle bell.
머라이어 캐리.
머라이어 캐리. All I Want for Christmas. 거기까지 다 말해야 돼.
머라이어 캐리라고 해야 돼.
머라이어 캐리 All I Want for Christmas라고 했잖아.
정답 외치실 분들 구호로 해주셔야 돼요.
네. 구호 알죠? 네, 구호.
Mariah. You have to say it before you give the answer, okay?
Okay.
Mariah Carey. Before you say the answer, you have to say it. Why? That's like how you, like before giving the answer, you have to say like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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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So instead of me, you have to say Mariah Carey because that, that's the, yeah.
Why?
너무 웃겨.
자, 한 번씩 외치고 시작할까요? 브리부터?
머라이어 캐리. 산타 할아버지.
루돌프.
Jingle bell.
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촘푸 이거 헤드셋 착용해 주시고요.
อุ๊ย
첫 번째 노래 갈게요.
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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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알아야 돼. 외국 노래.
아, 그
제가 알아야 돼.
외국 노래 아니지 않을까?
모르 몰라.
아니 그러니까.
야, 더 해봐.
더 해. 어, try, try.
야, 너 더 가까이 가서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언니 안 들려. 언니 여기 앉아봐.
나만의 당신, 나만의 당.
아니, 한국 노래.
징글벨. 그대라는 사치?
아니,
어, 잠깐만.
들리는데? 언니 들리는데?
아니, 아니야.
들려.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 들린다고
아니.
계속해. Try.
근데 크리스마스 노래 맞추는 거 아니었어?
맞아.
겨울 노래.
근데 그대랑 사치가 겨울 노래야?
그게 겨울 노래야?
그대라는 사치. 점프가 방금 사치.
나만의 당신 남청
남청?
나만의 당신.
어?
아, 나 제목을 모르겠어.
루돌프 수지 겨울아이.
오! 정답!
그래, 내가 이거 나 아까 알, 난 아까 알았었는데.
눈처럼 깨끗한 나만의 당신.
남청
남청?
나만의 당신.
난 아까 알았었는데.
퇴근하시기 전에 이제 연말이니까 연말 인사 팬분들한테 한마디 하고 이제 가실게요.
몰라.
난 아까도 음을 듣고 알겠는데 제목을 모르겠는 거예요.
내가 내가 꼴찌겠다.
굿바이 브릿.
빨리 빨리 해. 빨리 하고 빨리 가.
새해 가족들과 좋은 시간 많이 보내시고 크리스마스 좋은 사람과 좋은 시간 잘 보내세요. Merry Christmas.
퇴근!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브릿은 아예 모를 것 같아, 한국 노래. 나도 모르는데 브릿이 어떻게 알아?
조금만 낮춰서 가볼게요.
크리스마스
이거 이거 알 것 같은데 나 브릿이 맞출 것 같아.
어?
누구 노래인지 맞춰야 돼요? 산타 할아버지.
오!
산타.
Mariah Carey. I'm Mariah Carey. This song is Santa Baby by Ariana Grande.
아니 내가 먼저 산타 할아버지 했는데 왜 얘가 맞춰요?
Did I get it right?
제목.
What's the title? Isn't it like Santa Baby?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아리아나 그란데 Santa Tell Me.
정답.
Yes.
야, 아니 너 산타 baby라고 했잖아.
Santa tell me.
네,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연말 보내시고 새해에도 경기장 많이 찾아주시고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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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thank you. 나는 가수를 몰랐었거든.
fifty fifty.
가수를 몰랐는데 얘가.
근데 이거 마지막까지 나온 뭐예요?
맞추실 때까지 하시면 돼요.
꼴찌 꼴찌. 꼴찌 벌칙.
없잖아요.
없어요.
갑자기 왜 만들어요?
꼴찌 벌칙.
가세요.
아니야. 다음 곡 가보겠습니다.
나나나나나나나 넌 무자올라 넌 무자올라.
너를 만나면 눈물 차올라 바보 같은 난 아무 말 못해 말해줘 Merry Merry Christmas.
Merry Merry Christmas. The man man song man song.
맨?
I am Mariah Carey. Is this Merry Christmas?
아, 근데 브리는 제목만 맞춰도 되긴 하겠다.
I just think yes or no.
No.
Is it Merry Merry Christmas?
No.
넌, 넌, โอ้ไม่ได้แล้วอ่ะไม่ใช่ท่อนฮุกอ่ะ Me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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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ristmas 안녕
Is it Korean song?
어, Korean이야.
뚜루루루루 뚜루루루루 Merry Merry Christmas.
Is the title Merry Christmas in Korean?
No.
Next.
그대로
One more, one more,
너를 마 너무 잘 올라.
눈물 차올라.
아무나 못해 Merry Merry Christmas.
눈물이 차올라. Merry Christmas.
Next. Next.
내 오늘 뚜뚜루 뚜뚜루뚜루.
모르겠는데.
패스 패스 모르겠어.
Pass. Pass.
엑소
엑소 첫눈이래. 모르는 노래지. 나도 몰라.
저, 저 몰라요. 저 아줌마.
몰라.
엑소 노래 몰라.
나 이거 내가 봤을 때 나 절대 못 맞출 것 같아.
Oh, this is Thai song.
Thai song? 어떻게 알아, 우리가?
คริสต์มาสเป็นเวลาแห่งความรัก
What?
It's in Thai, but it's just a song, like international song.
What?
คริสต์มาสเป็นเวลาคริสต์มาสเป็นเวลา
I don't know.
แห่งความรัก
패스.
외국 노래로 갈게요.
아까 한국 노래 하나 했으니까.
Sorry, sorry.
No. 내가 모르는 거야. I don't know.
갈게요.
뚱뚱뚱뚱뚱뚱.
This is Mariah Carey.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Carey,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No one.
Yeah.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Yeah, Yeah, you get to go home.
Mariah Carey.
Just sing like some things for
Merry Christmas. I hope you enjoy the time with your family and see you. Merry Christmas. Bye bye. Bye bye.
음, 사랑해 너를 사랑해 너를 사랑해 너를 사랑해. <laughs> 오, 사랑해 고마워지 뭐 너 원했던 그 나스 그때도
아줌마 몰라서 그래.
그래, 이런 거 말고.
나 사랑을
아줌마 옛날 노래 틀어줘야지.
너?
너 이게 뭐예요? 내가 어떻게 알아? 나 처음 들어.
그러면 아까 저희 구호 정할 때 나온 노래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머라이어 캐리? 나 이거 제목도 몰라.
음, 하늘은 나나해 나는 하단 된다요 나라다라드라드라나
징글벨.
징글벨.
아이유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어, 정답.
하단 된다요 뜨나나 뜨뜨뜨나이나나 뜨뜨나이나
노래하시는 알려줬어요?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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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희 동료 하나만 해볼까요?
동료요?
네, 동료 하나만.
아 진짜 이거 나 너무 스트레스야 지금.
뜬뜬뜬 산타 뜬뜬뜬뜬뜬뜬 띵띵띵띵띵 띵띵
산타 할아버지는
띵띵띵띵띵띵띵띵
나 제목을 모르겠네. 울면 안 돼.
야야야
울면 안 돼.
은하난데.
은난한데 난데 니니 나니 니니.
산타 할아버지는 징글벨! 산타 할아버지?
땡!
크리스마스 선물. 울면 안 돼.
정답! 연말 인사하고 퇴근하실까요?
네.
네.
어, 올 한 해도 많이 고생하셨고 내년에는 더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고 행복한 이천이십사 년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경기장 많이 찾아와 주세요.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아, 나 진짜 못하겠다 이러고.
음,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아, 아, 진짜 머리가 아파. 너무 스트레스.
팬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사랑해 고마워 지무 너 원했던 그 나스 그때도.